윌리엄 제임스가 남긴 33개의 인생 명언. 미국 실용주의 철학을 연 인물 윌리엄 제임스의 명언을 모았습니다. 그는 철학을 삶에서 실제로 도움이 되는가라는 기준으로 판단했고 믿음, 의지, 습관, 태도의 힘을 누구보다 현실적으로 설명한 사상가입니다. 중년 이후의 선택과 결단에 특히 강하게 와닿습니다. 자, 그럼 이제 윌리엄 제임스가 남긴 인생 명언을 살펴볼까요? 나의 경험이란 내가 주의를 기울이기로 선택한 바로 그것이다.
My experience is what I agree to attend to.
하루의 현실감은 바깥이 아니라 내 주의가 어디에 머무는지에서 결정된다는 메시지예요. 무엇에 집중하느냐가 곧 내 경험이 됩니다. 지혜롭게 사는 기술이란 무엇을 지나쳐야 할지 아는 것이다.
The art of being wise is knowing what to overlook.
지혜는 더 많이 붙잡는 게 아니라 덜 중요한 것을 과감히 내려놓는 능력에 가깝습니다. 선택적 무시가 마음의 체력을 지켜줘요. 삶은 살아볼 가치가 있다고 믿어라. 그러면 그 믿음이 그 사실을 만들어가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Believe that life is worth living, and your belief will help create the fact.
믿음이 마법처럼 결과를 보장하진 않지만 행동의 방향과 지속력을 만듭니다. 그 지속력이 현실을 바꾸는 쪽으로 확률을 올려줘요. 내가 하는 일이 변화를 만든다고 믿고 행동하라. 실제로 그렇다.
Act as if what you do makes a difference, it does.
차이를 만든다는 태도 자체가 행동의 질을 바꿉니다. 작은 행동도 의미 있다는 확신이 붙으면 커지기 시작해요. 인간 본성에서 가장 깊은 원리는 인정받고자 하는 갈망이다.
The deepest principle in human nature is the craving to be appreciated.
사람은 누구나 내가 보였다는 신호를 원합니다. 그래서 한마디 인정이 관계와 팀의 분위기를 크게 바꾸죠. 우리 세대의 가장 위대한 발견은 태도를 바꿈으로써 삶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이다.
The greatest discovery of my generation is that a human being can alter his life by altering his attitudes.
상황이 당장 안 바뀌어도 태도가 바뀌면 선택과 습관이 달라집니다. 결국 그 누적이 삶의 모양을 바꿔요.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은 우리가 그 안에 가져오는 관심사에 의해 필연적으로 물들여진다.
Our view of the world is inevitably colored by the interests we bring to it.
세상은 하나인데 각자가 보는 세상은 다릅니다. 내가 무엇에 관심이 있느냐가 필터가 되기 때문이에요. 인생을 가장 위대하게 쓰는 방법은 그것을 자신보다 오래 남을 어떤 것에 바치는 것이다.
The greatest use of a life is to spend it for something that will outlast it.
나를 넘어 오래 남을 가치에 시간을 쓰라는 말이에요. 사람, 작품, 가치, 기여 같은 유산의 방향을 제안합니다. 우리는 바다 위의 섬들과 같다. 표면에서는 떨어져 있으나 깊은 곳에서는 연결되어 있다.
We are like islands in the sea, separate on the surface but connected in the deep.
겉으로는 각자 살아도 깊은 층에서는 공감과 의미로 이어져 있다는 은유입니다. 외로움 속에서도 연결을 기억하게 해줘요. 천재성의 본질은 무엇을 지나쳐야 할지 아는 것이다.
The essence of genius is to know what to overlook.
천재는 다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핵심만 남기는 사람일 수 있어요. 불필요를 덜어내면 본질이 더 선명해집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생각하고 있다고 믿지만 실제로는 단지 자신의 편견을 재배치하고 있을 뿐이다.
A great many people think they are thinking when they are merely rearranging their prejudices.
생각은 결론 강화가 아니라 검증과 수정이 포함돼야 합니다. 내 신념을 지키려는 마음이 사고를 방해할 때가 있어요. 우리는 우리 자신의 운명을 짜내고 있다. 선하든 악하든 결코 되돌릴 수 없다.
We are spinning our own fates, good or evil, never to be undone.
선택과 습관은 쌓이면 되돌리기 어렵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작은 선택이 의외로 큰 책임이 될 수 있어요. 앞으로 될 자신을 지금부터 시작하라.
Begin to be now what you will be hereafter.
미래의 내가 되고 싶다면 오늘의 말 행동 루틴을 먼저 그 사람처럼 바꾸라는 뜻입니다. 나중에가 아니라 지금이 출발점이에요. 성공이든 실패든 능력보다 태도에 더 달려있다.
Success or failure depends more upon attitude than upon capacity.
능력은 출발선이지만 태도는 지속과 회복력을 만듭니다. 결국 꾸준함과 방향성이 결과를 크게 좌우해요. 인간 본성의 가장 깊은 원리는 인정받고자 하는 열망이다.
The deepest principle in human nature is the craving to be appreciated.
인정 욕구를 나쁘게만 보지 말고 관계의 연료로 다루면 좋아요. 구체적인 칭찬 한마디가 사람을 움직입니다. 스트레스에 맞서는 가장 큰 무기는 하나의 생각 대신 다른 생각을 선택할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이다.
The greatest weapon against stress is our ability to choose one thought over another.
스트레스는 상황뿐 아니라 해석에서 커집니다. 생각을 고르는 힘이 생기면 같은 상황에서도 흔들림이 줄어요. 내가 하는 일이 변화를 만든다고 여기며 행동하라. 그것은 실제로 그렇다.
Act as if what you do makes a difference, it does.
완벽히 확신이 없어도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행동이 쌓이면 확신은 뒤따라옵니다. 인간은 마음의 내적 태도를 바꿈으로써 삶의 외적 모습을 바꿀 수 있다.
Human beings, by changing the inner attitudes of their minds, can change the outer aspects of their lives.
내면 태도가 바뀌면 말투, 선택, 관계, 시간 사용이 달라집니다. 바깥은 결국 그 결과로 재구성돼요. 믿음이 실제 사실을 만들어낸다.
Belief creates the actual fact.
믿음은 행동을 만들고 행동은 결과를 만듭니다.
믿음이 곧바로 현실을 창조한다기보다 현실을 형성하게 돕는 힘이에요. 마음을 바꿀 수 있다면 삶도 바꿀 수 있다.
If you can change your mind, you can change your life.
삶의 변화는 거창한 결심보다 관점의 전환에서 시작됩니다. 생각의 방향이 바뀌면 선택이 바뀌고 선택이 삶을 바꿔요. 끝나지 않은 일이 영원히 매달려 있는 것만큼 피곤한 것은 없다.
Nothing is so fatiguing as the eternal hanging on of an uncompleted task.
미완료는 계속 뇌에 열린 탭처럼 남아 에너지를 빼앗습니다. 작은 단위로라도 완료가 주는 해방감이 큽니다. 지혜롭게 사는 기술은 무엇을 무시해야 하는지 아는 기술이다.
The art of being wise is the art of knowing what to overlook.
지혜는 선택과 집중의 다른 이름입니다. 중요하지 않은 소음에 반응하지 않는 것이 곧 평정심이에요. 삶의 가장 큰 쓰임은 그것을 넘어 오래 남을 무언가를 위해 쓰는 것이다.
The great use of life is to spend it for something that will outlast it.
시간은 결국 어디에 투자했는지로 평가됩니다. 나를 넘어 남을 가치에 시간을 쓰면 삶의 무게감이 달라져요. 세상을 보는 우리의 관점은 우리가 듣기로 선택한 것에 의해 진정으로 형성된다.
Our view of the world is truly shaped by what we decide to hear.
무엇을 듣고 누구의 말을 들으며 어떤 정보에 노출되는지가 관점을 만듭니다. 정보 다이어트가 정신 건강의 핵심이 될 때가 있어요. 천재성의 본질은 무엇을 무시해야 하는지 아는 것이다.
The essence of genius is to know what to overlook.
핵심만 남기면 속도가 붙습니다. 남들이 다 잡는 것을 내려놓는 용기가 천재성처럼 보이기도 해요. 우리가 마땅히 되어야 할 것에 비하면 우리는 겨우 반쯤 깨어있을 뿐이다.
Compared to what we ought to be, we are only half awake.
스스로를 비난하라는 말이 아니라 아직 더 깨어날 여지가 있다는 자극입니다. 잠재력을 가능성으로 남겨두지 말고 깨우라는 메시지예요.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생각하고 있다고 여기지만 사실은 단지 편견을 재배열하고 있을 뿐이다.
A great many people think they are thinking when they are merely rearranging their prejudices.
진짜 사고는 불편한 질문을 견디는 과정입니다. 내가 틀릴 수도 있다를 허용할 때 생각이 깊어져요. 인간 본성에서 가장 깊은 원리는 인정받고자 하는 갈망이다.
The deepest principle in human nature is the craving to be appreciated.
인정은 사람의 동기를 깨우는 버튼입니다. 특히 노력 과정을 인정해주면 오래갑니다. 성패는 능력보다 태도에 더 크게 달려있다.
Success or failure depends more upon attitude than upon capacity.
태도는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나는 힘입니다. 실력은 변동해도 태도는 습관으로 굳힐 수 있어요. 우리는 바닷속의 섬들과 같아서 표면에서는 떨어져 있지만 깊은 곳에서는 연결되어 있다.
We are like islands in the sea, separate on the surface but connected in the deep.
사람 사이엔 보이지 않는 연결이 있습니다.
공감 한 번, 배려 한 번이 그 연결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요. 내가 하는 일이 차이를 만든다고 생각하고 행동하라. 그것은 실제로 그렇다.
Act as if what you do makes a difference, it does.
세상을 바꾸는 일은 대개 작게 시작해 오래가는 방식입니다. 오늘의 작은 실천이 내일의 표준이 됩니다. 내 세대의 가장 위대한 발견은 인간은 태도를 바꿈으로써 삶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이다.
The greatest discovery of my generation is that a human being can alter his life by altering his attitudes.
태도는 선택의 방향타입니다. 같은 능력이어도 태도가 다르면 전혀 다른 길로 갑니다. 비관은 약함으로, 낙관은 힘으로 이끈다.
Pessimism leads to weakness, optimism to power.
낙관은 현실을 부정하는 게 아니라 행동 가능성을 남기는 태도입니다. 비관은 몸을 굳게 만들고 낙관은 몸을 움직이게 해요. 윌리엄 제임스는 묻습니다. 이 생각은 지금 내 삶에 도움이 되는가? 이 믿음은 나를 움직이게 하는가? 이 태도는 내일의 나를 조금이라도 낫게 만드는가? 그에게 철학은 사변이 아니라 실험입니다. 한 걸음 행동해보고 효과가 있으면 진리로 채택합니다. 그래서 제임스는 니체처럼 파괴하지 않고 장자처럼 흘려보내지도 않으며 스토아처럼 참고 견디라고만 하지 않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일단 움직여라. 생각은 그 다음에 정리된다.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